유럽의 포르투갈 골든비자가 한창 인기가 많았던 가운데 포르투갈 디지털 노마드 비자도 핫하다는 소식입니다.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 포르투갈은 원격 근로자가 장기간 포르투갈에서 거주하고 일할 수 있는 디지털 노마드 비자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. 두 가지 비자 카테고리가 제공되는데 최대 일 년 동안 임시 체류 비자를 신청하거나 최대 오 년 동안 갱신할 수 있는 거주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각 카테고리는 다양한 유형의 거주허가를 제공합니다. 더 좋은 점은 비자 소지자는 오 년 후에 영주권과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포르투갈 디지털 노마드 비자 자격을 얻으려면 특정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. 주신청자는 지난 삼 개월 동안 얻은 월평균 소득이 최소 삼천이백팔십 유로임을 입증해야 합니다. 이는 포르투갈 최저 임금의 네 배에 해당됩니다. 또한 최소 일 년 동안 거주할 수 있는 충분한 자금이 있는지 확인하기 때문에 신청 전 최소 구천팔백사십 유로를 포르투갈 현지 은행 계좌에 입금해야 합니다. 그리고 신청서에 가족 구성원을 추가하는 경우 성인 일 인당 사천구백이십 유로, 자녀 일 인당 이천구백오십이 유로의 금액을 추가해야 합니다. 위의 금액은 최소한의 금액으로 간주됩니다. 소득 및 예치금액이 높을수록 승인될 확률이 높아집니다. 신청자 자격 요건. 이유 시민이 아닌 자, 만 십팔 세 이상의 무범죄 기록자, 포르투갈 이외의 지역에 소재한 회사에서 자영업 또는 고용된 자, 의료보험 가입자, 거주지 증빙 가능한 자, 재정 능력이 있는 자, 동반 신청인, 배우자 또는 파트너, 양가 부모, 십팔 세 미만의 자녀, 십팔 세 이상의 경제적 미독립한 학생 자녀, 미성년 형제자매. 비자 서류, 디지털 노마드 비자 신청서, 유효한 여권, 최근 여권용 사진 두 장, 범죄 경력 회보서, 의료보험을 포함한 유효한 여행보험, 자영업 또는 포르투갈 이외의 회사에 고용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문서, 최근 삼 개월간 월평균 소득 삼천이백팔십 유로 증명, 포르투갈에 숙소가 있다는 증빙 서류, 포르투갈 내 충분한 자금 증명, 포르투갈 거주 신청 사유를 명시한 서류, 수속 절차, 디지털 노마드 비자 라이트, 일 단계, 현지 거주지 증빙, 이 단계, 여행 비자 보험 가입, 삼 단계, 영사관이나 대사관의 비자 신청서 제출, 사 단계, 임시 체류 비자 승인 후 출국, 디지털 노마드 비자 플러스, 일 단계, 포르투갈 세금 번호 및 포르투갈 은행 계좌 개설. 둘 다 원격 신청이 가능하며 포르투갈의 세금 대리인을 임명해야 함. 이 단계, 현지 거주지 증빙, 최소 일 년 동안 서명된 임대 계약서 또는 부동산 소유권 증명 등. 삼 단계, 여행 비자 보험 가입. 의료비 및 본국 송환에 대한 최소 보장은 물론 포르투갈 체류 기간 전체에 대한 보장이 포함되어야 함.
사 단계 비자 신청서 제출. 포르투갈 영사관이나 대사관, 브이에프에스 글로벌에 신청서를 제출. 오 단계 거주 허가 신청. 포르투갈에 도착하면 통합, 이주 및 망명청에 거주 허가를 신청. 포르투갈 디지털 노마드 비자 비용. 본국 영사관에서 입국 비자 신청 시 팔십 유로. 포르투갈 에이엠에이로부터 거주 허가증 제출 후 허가 시 백칠십 유로. 이외 항공권, 여행보험, 이주 서비스, 숙박, 번역이나 문서 아포스티유를 포함한 서류 작업과 관련된 몇 가지 추가 비용을 고려해야 합니다. 지금까지 포르투갈 디지털 노마드 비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해외 투자 이민 전문 셀레나이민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언제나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